현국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은 상무와 세계군인체육대회에 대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2007년으로 기억합니다. 바로 15년 전 얘기입니다. 아무도 상상을 못했는 상무부대 문경 유치는 문경의 새로운 역사를 만든 쾌거였습니다. 그 당시 관계되는 공무원조차도 이미 늦었다, 불가능하다, 어렵다, 1%의 가능성도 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되물었습니다. 그러면 100% 끝난 거냐? 100% 끝난 거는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1%의 가능성도 없다는 국군체육부대 문경 유치를 이루었습니다. 그때 우리 문경 시민들의 환호와 박수를 저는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몇 년 뒤 상무부대 유치에 의해서 2015년 세계군인체육대회 문경 유치는 문경의 새로운 역사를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죠. 그동안 세계군인체육대회는 이태리의 로마, 인도의 하이델베르그, 브라질 리우데자네로 500만 1000만 도시에 개최한 세계 5대 메이저 대회의 하나였습니다. 제가 그 당시 벨기에 브뤼셀에 있는 세계군인체육연맹 본부를 방문해서 사무총장을 만났을 때 대한민국 문경에서 세계군인체육대회 유치를 희망한다고 했더니 문경의 인구가 얼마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8만이라고 했습니다. 80,000라고 하니까 그분이 깜짝 놀랐습니다. What, what 연발을 했습니다. 뭐냐고? 무엇이라고? 8만도 안 되는 도시에서 참가국 수가 100여 개국이 되고 선수단 규모가 10,000명이 넘는 대회를 배보다 배꼽이 크지 않느냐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치를 했지 않습니까?
나온 2만여 명의 시민들이 깃발을 흔들며 열렬한 환호를 보냅니다.
인구 7만의 소도시 문경에서 이런 큰 대회를 개최한다는 건 또 다른 도전의 시작이었습니다.
Unbelievable welcome ceremony. We are a little bit surprised, but we are so happy to be here. I believe that you will do the best for the sixth edition of Military World Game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hospitality.
그리고 우리는 성공 개최를 했습니다. 많은 주변에 또는 다른 나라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과거 우리가 문경이 어떻습니까? 광산 경기 좋을 때 문경 잘 나갔지 않습니까? 점촌에 경제가 잘 돌아갔습니다. 강아지도 많은 끈을 물고 다닌다는 얘기가 회자되었습니다. 저희 초등학교 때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 사회 교과서에는 충주비료 문경 시멘트입니다. 이렇게 화려한 역사를 가진 우리 문경의 역사에서 상무부대가 유치가 되고 세계군인체육대를 유치했다는 이러한 놀라운 우리 문경 아닙니까? 요즘 시내를 저는 가끔 나가봅니다. 빈천포가 많습니다. 만나시는 분마다 힘들다고 합니다. 장사 안 된다고 합니다. 떠나시는 분 보면은 안타깝습니다. 젊은 우리 후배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이 가득합니다. 문경이 어떤 문경인데 문경이 잘 돼야 되는데 이제 문경은 인구 7만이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화려한 역사와 상무부대를 유치하고 세계군인체육대를 유치한 이러한 웅장한 용기와 의지와 결단과 문경 시민의 이러한 어떻든 영예로움을 바탕으로 다시 재도약하면 어떨까 합니다. 이제 1탄이 상무부대 유치고 2탄이 세계군인체육대 유치였다면은 저는 서울에 있는 한국체육대학이 문경에 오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아직 저 하나의 간절한 꿈일 수도 있습니다. 저 한 사람의 만화와 같은 얘기일 수 있습니다. 한국체육대학 아직 지방 이전 계획이 수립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꿈이 절실함과 간절한 노력으로 한다면 현실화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15년 전 누가 상무부대가 문경에 유치할 것이라고 믿었습니까? 또 세계군인체육대회에 누가 문경에 가미할 수 있다고 생각이나 했습니까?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저는 우리 위대한 문경 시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거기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상무부대 얘기, 세계군인체육대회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